1월 27일 목요일 매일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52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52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모든 동식물은요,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물 없이는 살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밥 안 먹고는 그래도 꽤 견디지만 물 없이는 견디기 어렵습니다. 물은 생명의 근원이거든요. 이처럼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물이 꼭 필요한 것처럼 주님은 자신을 생수로 비유하여 우리가 결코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음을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사실 주님이 요한복음 4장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과의 대화에서 이미 말씀하셨잖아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사마리아 수가성에서 자신이 진정한 생명수가 되심을 말씀하셨던 우리 주님은 이제 시간과 장소를 바꾸어서 초막절 마지막 날 예루살렘의 중심부에 서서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오늘 본문 37절 38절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아멘. 유대인들은요, 초막절이 되면 축제 기간에 광야 생활 중 반석에서 물이 터져서 물을 마셨던 과거의 그 역사적인 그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서 매일 아침이면 제사장이 실로암 연못에서 물을 길어다가 성전 제단의 서편에 붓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초막절 행사를 염두에 두고 과거 유대인들의 조상들이 마셨던 그 광야 반석의 생수가 바로 주님 자신이었음을 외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과 섬김과 사역에는 반드시 우리 예수님 주님이 주시는 이런 생명수가 필수적인데, 이런 사실을 망각한 채 많은 사람들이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 예수님을 버리고 세상에서 엉뚱한 데서 생수를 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책망하셨습니다. 예레미야 2장 13절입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그러니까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스스로 웅덩이를 팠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웅덩이는 결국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가 된다는 거죠. 여러분이 그 TV에서 동물의 왕국 같은 그런 야생 다큐멘터리를 보면 아프리카 초원 또는 아마존 같은 그 정글에서 우기가 시작되면 사방에 온통 물이 가득했다가 이제 우기가 끝나고 건기가 시작되게 되면 그 많던 물이 점점 줄어드는 걸 봅니다. 그리고 곳곳에 물 웅덩이가 생겨나요. 그러다가 이제 이 건기가 계속 진행되다 보면 물이 말라가기 시작하는데, 그 물웅덩이 하나만 믿고 살던 물고기들은 그 웅덩이에 물이 끝없이 존재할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물이 빠질 때 물이 풍성한 강으로 이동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믿음과는 달리 계속해서 뜨거운 햇살이 내리쬐는 기나긴 가뭄에 그 물고기들이 믿었던 물웅덩이는 결국 다 말라버리고 맙니다. 물이 마르기 직전 그 말라가는 물웅덩이에는요, 물고기 잔뜩 모여가지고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발버둥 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요, 생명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 건 마치 이렇게 물웅덩이 같은 제 무덤을 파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자살 행위입니다. 영원히 마르지 않는 풍성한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과 연결되어야만 살 수 있는 그것이 유일한 방법이죠. 우리가 그래서 진정한 생수, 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만나려면 생명수의 근원 되시는 우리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래야만 절대로 고갈되지 않습니다. 주님은 건기가 되면 말라버리는 그런 물웅덩이가 아니에요. 결코 바다처럼 마르지 않는 샘물이며 수맥이며 생수의 근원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만이 생수의 근원 되심을 알았다면 이제 우리가 그 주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일종의 수도꼭지처럼 물탱크신 주님께 연결되어야 우리가 계속 생수를 공급받게 되는 거죠. 그것을 포도나무 가지에서 우리가 원줄기신 주님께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야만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우리 인생을 복되게 회복시키고 축복의 통로로 살게 만드는 힘은 바로 마르지 않는 생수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과 연결되어 살아갈 때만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 헛된 웅덩이 의지하지 마시고 오직 우리 예수님께 연결되어 예수님이 공급하시는 그 풍성한 생명수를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르지 않는 생수의 근원 되신 우리 주님, 우리가 주님께만 연결되기를 원합니다. 말라 없어질 세상의 헛된 물웅덩이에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마르지 않는 생수의 근원 되신 주님께 깊이 연결되어 그 주님으로 주시는 정말 생명과 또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축복의 통로로 모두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생수의 근원 되시는 주님께 연결되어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